네, 선택 과목 확률과 통계 28, 29, 30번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확률과 통계는 지난 6월 모의평가랑 비교해서 거의 그 문제의 기조가 그대로 유지된 듯한 느낌입니다. 28번이 물론 기출문제에서 이 비슷한 문제를 보긴 했습니다만은 생각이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잘 갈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의 문제고요. 29번 독립시행으로 이걸 해석해낼 수 있는가, 30번 경우의 수를 얼마만큼 효과적으로 셀 것인가, 이 주제가 여러분 앞에 주어져 있습니다. 28번부터 가보겠습니다. A주머니는 1, 2, 3이 있고요. B주머니 1, 2, 3, 4가 있답니다. 주사위를 한 개 던져서 3배수가 나오면 A주머니에서 두 개를 꺼내서 두 수의 차를 기록하고 3배수가 아니면 B에서 같은 방식으로 차를 찾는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읽으면 우리는 3배수가 나올 확률이 주사위를 던졌을 때 이게 3분의 1일 것이고 이 확률이 3분의 2인 걸 알고 있습니다. 그때 A로 가서 두 개를 꺼내는데 그들의 차를 따져서 생각을 해봤더니 서로 다른 두 수를 꺼내면 그 차가 1일 수도 있고 2일 수도 있는데 1이 나오는 경우란 어쨌건 1, 2를 선택하거나 2, 3을 선택하는 경우니까 그렇게 보면 당장 이 차이가 1이 나오는 경우란 확률적으로 3분의 2가 될 건데, 그럼 당연히 2가 나오는 경우는 1하고 3이 선택되는 거니까 3분의 1일 겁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애초부터 요 맨 처음 단계로부터 끝까지 쭉 다 와야 되는 거니까 3분의 1이라는 확률이 거기 각각 곱해져서 여기도 3분의 1이 곱해지고 여기도 3분의 1이 곱해져서 저게 지금 9분의 2짜리고 9분의 1짜리고 요렇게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되시죠? 다음 3배수가 아닐 때도 같은 맥락입니다. 그렇게 보면 B주머니는 1, 2, 3, 4 였으니까 그 차이가 1일 수도 있고 2일 수도 있고 3일 수도 있습니다. 앞에서 그랬던 것처럼 이 확률 3분의 2가 어디나 곱해져야 되는 거, 왜냐면 그걸 전제로 그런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생겨먹은 계산이 기다리고 있고, 저 위로 올라가서 차이가 1이 된단 말이 1, 2거나 2, 3이거나 3, 4가 선택되는 거니까 넷 중에 두 개를 꺼내는 4C2, 6분의 3만큼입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는 6분의 2만큼입니다. 6분의 1만큼입니다. 처리하면은 산수 결과로 여기는 3분의 1인가요? 얘는 9분의 2인가요? 얘는 9분의 1 이렇게 생겨봤습니다. 자, 이러고 났더니 이제 상황을 재설정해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차라는 이 숫자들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1은 여기서도 벌어질 수 있고 나타날 수도 있고 여기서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저 차에 해당하는 그 값을 확률 변수 x라고 가정한다면 x라는 놈은 1일 수도 있고 2일 수도 있고 3일 수도 있어요. 인정되죠? 그리고 그게 나올 확률들을 계산해 보면 1은 이러거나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네들을 찾아서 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게 9분의 2고 얘가 9분의 3이기 때문에 이게 9분의 5가 되겠습니다. 그럼 같은 방식대로 2가 되는 경우도 얘하고 얘를 더해야 되겠지, 그지? 그럼 저기 9분의 1, 이게 9분의 2니까 9분의 3, 9분의 3. 그럼 당연히 3이 될 확률이 9분의 1입니다. 해서 합계 1짜리 확률 분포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게 완성되자마자 해석하기를 이렇게 된 녀석의 상태로부터 두 개를 뽑아내는데 그들의 평균으로 2가 되는 거니까 두 개를 뽑을 때에 x1하고 x2하고가 선택될 수 있다 치고, 이건 첫 번째 시행에서 나온 x값이고 두 번째 시행에서 선택된 x값입니다. 당연히 그들의 평균으로 2인 거니까 얘가 4가 됩니다 해주면 최종적인 확률은 바로 이곳에서 결정되겠습니다. 4가 만들어진 방법이 1, 2, 3 중에서 선택적으로 두 개를 골라서 더해 4를 만드는 거니까 1, 3인 경우도 있을 테고 3, 1인 경우도 있을 테고 2, 2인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럼 그들의 확률을 찾아서 계산해주면 답이다 말이지, 그지? 그러면 1, 3의 뜻은 뭐냐? 첫 번째는 1이 나오고 두 번째는 3이 나오니까 이 사이에 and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1이 나올 확률이라는 것은 확률적으로 9분의 5인 거고 3이 나올 확률은 9분의 1인 거니까 얘네들을 찾아서 곱하라 말이지, 그지? 이게 and니까 9, 9, 81분의 5가 되는데 3, 1이 되는 경우도 어차피 곱하기 순서만 만드니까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2는 얘의 제곱이기 때문에 81분의 3, 3, 9입니다. 2를 찾아 더해주면 정답인데 그래서 81분의 19입니까? 요렇게가 정답이 됐다. 되시죠? 28번입니다. 찬찬히 주어진 실험을 간단하게 묘사해서 정리하시고 그때의 상황들을 가지고 표를 한번 정리해서 스텝 1을 완성한 후 다음 단계로 진입을 해서 처리하면은 스텝을 두 스텝을 거친 후에 정답이 나타난다. 되시죠? 경우의 수 확률 통계 네, 그 어느 파트에서도 항상 one step만에 풀리는 4점짜리 문제가 거의 없다는 거 천천히 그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8번 그럴듯한 문제였습니다. 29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29번에는 또 이 상황을 정리해봤는데 앞면이 A고 뒷면이 B인 카드 한 장만 있답니다. 그죠? 네, 뒤집고 말고 하는 게임인데요. 동전을 두 번 던졌는데 두 번 던진 결과로 앞면이 두 번 나오면 이 말의 뜻이 확률적으로 이게 4분의 1짜리로 뒤집는다 이 말이죠. 그죠? 당연히 그러지 않으면 이 말의 뜻은 6건이 벌어지는 거고 4분의 3만큼의 확률이 나타날 것이고 그때는 그대로 둔답니다. 그러니까 게임은 아주 심플해요. A라고 적혀있는 상태가 앞면에 보이도록 네, 여기 딱 보이고 있었는데 이 상태로부터 뒤집을래 말래? 응? 뒤집을래 말래? 뒤집을래 말래? 뒤집을래 말래? 뒤집을래 말래? 뒤집을래 말래? 5번에 걸친 선택을 해보라는 말입니다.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뒤집고 그대로 두기를 어쨌든 5번에 걸쳐서 진행하는 거니까 똑같은 시행을 계속 반복할 때는 결국 횟수의 결정이 관건이기 때문에 이 횟수를 A번이라고 해봤습니다. 어차피 총 5번 진행되기 때문에 이 횟수는 5 빼기 A번이 되겠습니다. 그때 간단한 상식, 이게 A였다가 최종적으로 B가 됐기 때문에 뒤집히는 횟수가 한 번이면, 그지? 예를 들어서 여기서 뒤집으면 B로 됐다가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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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겠지, 그지? 두 번 뒤집게 되면은 B가 나타났다가 언젠가 A 됐다가 A로 가기 때문에 말이 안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뒤집는 횟수가 얘가 홀수여야 돼, 그지? 그래, 한 번이면 이쪽은 당연히 네 번이 될 테고 세 번 뒤집어. 그대로는 그러면 두 번이야. 다섯 번 다 뒤집어 버려 해서 가능한 경우가 1번, 2번, 3번으로 결정이 될 테고 매 순간마다 확률은 이렇게 결정되기 때문에 아, 독립시행의 확률로부터 너를 가지고 와요. 다섯 번 중에 한 번 4분의 1짜리예요. 그렇다면 나머지 4분의 3짜리가 4번 벌어집니다. 이 경우를 또 정리해봅니다. 여기는 53, 4분의 1짜리 3번, 그럼 4분의 3짜리는 2번일 거고, 마지막 이 경우는 그냥 온통 다 뒤집는 거니까 51에다가 4분의 1에 5제곱 이렇게 생겨봤습니다. 천천히 분모 4의 5제곱 1024를 쓰시면 분자에 5 곱하기 81, 405인가요? 더하기 너는 10이고 너는 9니까 90이고 너 분자는 그냥 5C 5죠. 다섯 번 전부니까 그지? 분자가 그냥 1이니까 496 약분하고 128을 찾아 곱하려니까 네, 요놈 처리로부터 분모가 다 약분됩니다. 그죠? 뭐 이 계산은 더 이상 선생님이 안 해도 충분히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되시겠습니까? 네. 29번이었습니다. 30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30번 같습니다. 아, 전형적인 중복조합 문제라고 처음에 딱 눈에 꽂힙니다. 그죠? 가본 조건을 가봤더니 크나 타요, 크나 타요, 크나 타요. 13 이하 자연수니까 1부터 13까지 수들 중에서 중복 선택하여 A, B, C, D를 결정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13이니까 여러분 입장에서는 해봐야 많지 않으니까 다 써버릴 수도 있어요. 네, 저걸 쓰는데 해봐야 뭐 한 10여 초 걸릴 테니까 구체화시키는 게 좋습니다. 그럼 마음이 좀 편해집니다. 그죠? 네, 이 말은 그냥 지워버릴 수 있다는 말이죠. 그지? 저기서 4개를 끄집어낼 것이다. 근데 A하고 D가 홀수랍니다. 그죠? 양 끝에 있는 이 두 수는 홀수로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곱하기 홀수란 말은 다시 정리하면 A랑 D는 모두 홀수입니다. 어렵지 않네요. 그죠? 네. 양 끝에 있는 AB로 홀수 1부터 시작해서 13까지 총 7개의 홀수가 있는데요. 그들 중에서 어떤 두 개를 고르면 된다는 말입니다. BC 합이 짝수란 말은 B하고 C가 모두 홀수일 수도 있고 모두 짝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풀라는 말이고, 그 중에 1번 경우로 가보면 얘도 홀수, 얘도 홀수, 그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저기 사용된 A, B, C, D 모두 홀수가 되는 거니까 홀수 1, 3, 5, 7, 9, 11, 13 7개의 홀수로부터 중복을 허락해서 4개를 고릅니다 하면은 차례대로 A, B, C, D를 결정해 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산수 잠깐 해둘까요? 네. 7하고 4를 더한 11에서 1을 빼면 10 combination 4가 될 테고요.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분의 10 곱하기 9 곱하기 8 곱하기 7을 하면 4, 2, 8이니까 약분돼서 사라지고 3, 3은 9가 되면서 3, 7, 21, 210가지가 생겨납니다. 그러나서 이제 두 번째로 가봤는데 A하고 D는 홀수고 B, C는 짝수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A보다 B가 크거나 같고 C가 또 크거나 같고 D가 또 크거나 같은데 양극단에 있는 A하고 D는 홀수 중에서 선택해야 되고 가운데 있는 BC는 짝수 중에서 선택해야 됩니다. 그 말은 A하고 D를 얼마만큼으로 잡느냐에 따라서 그 사이에 짝수들이 서로 다른 개수로 들어있을 테고 그 짝수 중에서 두 개를 중복 선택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인정되죠? 해서 지금까지 여러분이 많이 해봤던 것처럼 경우 나누기를 다시 하는데 이때 D하고 A 사이의 차이가 이만큼 날 수도 있고 그 말의 뜻이 1하고 3 같은 수를 선택한다는 말입니다. 그럼 거기엔 짝수가 한 개가 있을 테고 그 짝수로 B하고 C를 결정해버리자 말이지. 그래서 생각의 흐름이 DA의 격차를 생각하고 인정되죠? 네, 12까지 가나요? 1하고 13을 선택하면 12 격차가 납니다. 이 상황에서 각각마다 A하고 D를 어찌 결정할지 그리고 B, C를 어찌 결정하는지 이걸 차례대로 정리해서 곱해주면 전체 경우의 수가 나타나겠습니다. 우선 격차가 이만큼 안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 3, 3, 5, 5, 7, 7, 9, 9, 11, 11, 13을 선택할 테니까 그때 그 경우의 수는 6가지가 되겠습니다.
그 각각의 상태마다 그 사이에는 짝수가 한 개씩 들어있기 때문에 B하고 C는 그냥 한 가지 경우가 되겠습니다. 되시죠? 같은 방식대로 그들의 차이가 4만큼 난다고 가정해봤습니다. 그러니까 4만큼 난다는 말이 1, 5부터 시작해서 3, 6을, 3, 7을 거쳐 5, 9, 7, 11, 9, 13의 1은 이런 선택을 하면은 격차가 4만큼 나는 그 경우가 될 테고 얘가 5가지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때마다 그 사이의 짝수는 1하고 5를 선택하는 순간에 2개가 있고 2개로부터 중복을 허락해서 2개를 선택하면은 곧 BC가 결정되었습니다. 되시죠? 그럼 이제 완전히 가속도가 붙기 시작합니다. 격차 6만큼 나요? 그럼 여기는 당연히 4가지 경우가 됩니다. 8만큼 나요? 3가지가 됩니다. 10만큼 나요? 2가지가 됩니다. 12만큼 나요? 1가지가 됩니다. 이렇다면 격차가 6만큼 났을 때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1하고 7하고를 선택하게 되면 그 사이에 짝수가 2, 4, 6, 3개가 되는 것이고 3H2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4H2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5H가 될 테고 6H2가 돼서 네, 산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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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수 쭉 더해서 이 전체 경우의 수를 찾아서 얘랑 더하면 최종 정답이 되겠습니다. 되시죠? 그래서 30번이 28번, 29번보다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최초에 이 상황을 이렇게 요약한 후 상황을 두 가지로 나누기만 하면 네, 간단한 중복조합 작용 문제였다. 해서 28번, 29번에 더 많이 주력해 주시고 특별히 28번 그 전체 흐름을 두 개의 스텝으로 나눠서 푸는 이 연습이 확실하게 되어 있을 것. 이 점을 강조해서 설명드리고 네, 확률과 통계 해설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